자, C 언어의 토큰과 구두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큰이라는 것은 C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토큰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C 언어의 토큰이 되겠습니다. 우선 앞에서 살펴본 예약어, 키워드가 되겠고요. if, integer 뭐 이런 42, 44개가 있고 연산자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런 거 해서 40여 개가 있습니다. 40여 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배울 게 punctuator, 구두점이라는 것인데요. 구두점은 이렇게 한 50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40여 개가 이 연산자로 쓰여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구두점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는 애들은 한 10여 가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뒤에 나옵니다. 식별자는 여러분들이 이름을, 여러분들도 이름이 있죠. 이런 이제 변수나 함수나 배열이나 구조체 등의 이름이 있는데 그거를 식별자라고 합니다. 아까 printf 함수 이름이잖아요. 변수, 뭐 integer age라고 했을 때 뭐 그 age가 변수의 이름, 이런 것들을 식별자라고 합니다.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0, 3.5 이런 애들은 프로그램에서 계속 그 값을 유지하고 있는 상수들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프로그래밍에서는 literal이라고 그래요. literal. 어려운 말인데 그냥 literal이라고 합니다. 다음 주에 여기 얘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string도 이제 literal인데 이렇게 큰 따옴표로 묶어서 문자가 두 개 이상이면 그거를 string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이런 애들을 묶어서 우리가 토크 이런 것들을 토큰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단위로 자, 이런 토큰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호를 바로 구두점이라고 얘기합니다. 구두점 50여 개가 있고요. 그 중에서 40여 개는 연산자로 사용이 되고 있고 이렇게 이제 많이 사용하는 10개가 있습니다. 자, 그걸 이렇게 좀 해놨는데요. 참고로 여기 이제 C 17년도 표준 문서를 찾아서 이제 punctuator로 검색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50여 개가 나오고 대부분은 다 연산자로 많이 사용이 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구두점으로 사용되는 10가지는 지금 여기 정리를 해 놨고요. 자, 지금 잠깐 여기 구글링을 한번 해보면 C17 standard PDF로 해서 여러분들도 검색을 해보고요. 여기서 뭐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 뭐 지금 대학교 사이트로 한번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punctuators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unctuate 왜 여기 안 나오죠? 아, 52페이지에 있는데 아직 뭐 얘가 다 문서가 안 왔나 봐요. 네.
자, 여기 보면 이제 아까 키워드 44개의 키워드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Punctuator는 여기 있네요. 여기 지금 문서에 보면 52페이지네요. 여기서 이런 것들을 punctuator라고 하고 연산자의 이름으로 쓰인 애들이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과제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검색해서 들어가 보기 바랍니다. 자, 이제 punctuator 구두점들을 보면 일단 대괄호, 이걸 대괄호, 영어로는 bracket이라고 합니다. 배열의 크기나 이런 거 지정할 때 방이 10개다 이런 뜻이에요. 중괄호는 여기저기서 많이 사용하죠. 뭔가 블럭이라고 해서요. 시작과 끝을 나타낼 때는 항상 이렇게 중괄호 brace를 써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배열 같은 경우 방이 여러 개니까 이렇게 초기화를 여러 개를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시작과 끝을 함수나 이런 데서도 중괄호 열고 닫고 할 때는 이제 구두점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괄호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소괄호도 많이 쓰죠. 이렇게 해서 쓰고 이제 함수의 매개 변수 목록을 나열할 때 함수하면 반드시 이렇게 괄호를 열고 닫고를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별표는 포인터 변수를 이제 선언할 때 쓰는 거고요. 컴마는 나열할 때 쓰는 겁니다. 나열. 세미콜론은 이미 문장의 끝에서 쓰고요. for문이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사이사이, 세 개의 사이사이에다가 세미콜론을 써요. 그 다음에 equal은 이제 변수나 배열을 초기화할 때 쓰는 게 equal sign이고요. 그 다음에 콜론, goto문이나 case label에 사용하는 게 콜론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생략부호, 아까 printf에서 잠깐 봤지만, 매개 변수가 여러 개가 올 수 있다, 뭐 이런 뜻인데, 지금은 몰라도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샵, 전처리기 같은 경우에는 샵으로 시작한 애들을 전처리기라고 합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자주 사용하는 구두점이 되겠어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도 검색을 해 보기 바랍니다.